이 사주는 동기달 오후에 이렇게 나무를 엮었죠. 합수했다는 거는 엮어졌다. 나무를 한 군데 모았다는 거죠. 모아서 신자 진역이 있으니까 인묘진역, 물이, 물이 밖으로 나가죠. 뗏목을 출발시키는 거예요. 어디로? 뗏목 사주라고 보면 되죠. 우리 흔히 뭐 하는 말로 이게 바로 두만, 두만강 푸른 물에 뗏목이 가는데 달의 빛이 없는 거예요. 달의 빛이 없어요. 컴컴하잖아요. 다행스럽게 이렇게 눈에, 눈이 내려서 천지가 눈이 깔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얗죠. 눈이 내려서 밝아지니까 그 눈의 힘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이 눈이 언제까지 있을 것인가가 문제잖아요. 눈이 사라지면 힘드는 거예요. 눈이 있는데 신시나 신, 유술해자, 추까지는 눈이 참 많이 내려요. 눈이 참 많이 내리니까 밝죠. 근데 이 밝은 것이 문제는 있어요. 왜? 해가 떠버리면은 녹는다는 거죠. 열이, 열과 빛이라는 놈이 있는데 열이 있으면은 눈이 녹고 또 빛이 나면은 눈에서 빛이 나는 거죠. 용신이라고 해야 되나 어찌 될까요? 화가 좋을 때는 좋고 나쁠 때는 나빠요. 이 사람은 이 관이라는 것을 잘 이용해야만이 성공할 수 있죠. 자, 뗏목이 떠내려가는데 옆에 보니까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뗏목을 충을 했죠. 친구가 내가 믿고 있는 같이 함께 출발했던 친구가 지금 뗏목을 충을 했다는 말은 뗏목의 어떤 선을 하나 끊어버렸다는 이야기도 되겠죠. 이게 침몰할 수도 있다. 그래, 이 침몰할 때가 친구가 뗏목을 끊고 신자 합수에 눈이 녹아서 물로 바뀌었을 때는 컴컴하죠. 이때가 가장 문제인데 이때 밑에 누가 있느냐, 병화라는 놈이 있으면 이 병화가 편관이 돼가지고 이 편관이 여기서 편관이 무슨 말이냐면은 친구가 네가 책임져라 이거죠. 이 친구가 뗏목을 끊고 네가 책임져라. 그래서 뭐 있어요? 무, 어, 병, 갑인데 이 편관이 이게 책임입니다. 네가 책임져라 해서 이 사람이 모든 책임을 지게 돼 있고 실제로 이 많은 재물들은 이 친구가 다 엮어 가버리죠. 그럼 나는 뭡니까? 법적 책임은 내가 져야 되고 돈은 엄마 놈이 챙겨가는 현상이 되잖아요. 이럴 때에는 참 난감하죠. 이 사람이 이것을 피해가는 방법은 이런 화가 이때는 밝음, 막 열 이러면 안 되고 밝음이, 이 사람한테는 밝음이니까 투명이죠. 투명. 투명함이 최고예요. 이 사람 모든 것을 오픈하고 공개하고 사실적으로 쫙 깔아놓고 자기가 일을 진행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좋은데, 그러하지 못하고 불투명하게 한다. 그러면은 이 병화의 열에 의해서 이 눈들이 다 녹아버려요. 캄캄한 암흑길이 되죠. 오히려 이 관에 에, 뭐 당하는 거죠. 이제 당하는 꼴이 되니까 이 사람은 어쨌든 간에 투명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 비견인데 내한테는 신자 합수가 되었고 식신이니까 같이 활동하는 사람이죠. 같이 활동하거나 또는 동업, 뭐 옆에서 거들어 주겠다 하든가 이런 사람을 안 믿는 게 좋죠. 믿으면은 오히려 손실날 일이 있으니까 믿더라도 투명하게 해놔놓고 믿으면은 이 사람한테는 득이 되죠. 이 사주는 동짓달 오후에 나무를 이렇게 엮었어요. 엮어가지고 뗏목을 만들어서 출발시키는데 달이 흐리니 빛이 안 나니까 자축 합토해서 내, 눈이 내리서 내린 눈에 의지해서 출발하는 거예요. 이 눈이 계속 내리면 좋은데 안 내리면 곤란하죠. 차라리 이때는 횃불이라는 게 필요하죠. 이 횃불을 누가 들어줄 것이냐. 물론 내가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이. 이 사람 사주에는 횃불이라는 것이 꼭 필요한 사주다. 이 횃불만 잘 들고 나가도 굳이 이것을 이용하지 않아도 관계없는데, 이 횃불이라는 것이 뭐냐. 역시 관이니까 이 사람은 관을 잘 이용하면 좋은데 잘못하면은 관에 당할 수가 있죠. 그래 그걸 잘 참고로 해서 사주를 보면은 편안하다.